자, 삼 과 Be a critical thinker. 창의적인 어떤 사상가가 되어라. 자, 창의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비판적인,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라. 자, 통계 이면에 있는 트릭들을 볼게요. 자, 오늘날의 세계에서, 오늘날의 세상에는 there is, 뭐뭐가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다. A lot of, 많은 통계적인 정보가 있어요. 우리들 주변에 항상 통계적인 어떤 그 정보가 있습니다. 자, 주어가 누굽니까? 정보가 주어죠. 동사는 is가 되겠습니다. 많은 정보인데 정보는 단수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every time. 자, every time은 뭐뭐 할 때마다 라는 뜻이에요. Every time 또는 each time 또는 whenever 다 같습니다. 뭐뭐 할 때마다, 언제나. 우리가 자, 인터넷에서 자, 기사를 읽거나 또는 see 봅니다. 어떤 상업 광고를 티비에서 볼 때, 티비에서 볼 때 우리는 be likely to 뭐뭐 할 가능성이 높죠. Come into contact with 뭐뭐와 접촉하다라는 뜻이에요. 숫자들과 figures, 수치들을 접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read 일 번, see 이 번 이렇게 병렬로 이어져 있습니다. 자, read, see는 병렬로 이어져 있네요. 자, 그래서 밑에도 마찬가지죠. Each time, when, 어, 그렇지. 여기는 우리가 when, 저 뭐죠? 관계부사 생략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that이나 또는 when이 생략되어 있다. 밑에도 나와 있습니다. 생략되어 있다. 기사를 읽거나 티비에서 광고를 볼 때마다 숫자와 수치를 접하기가 쉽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이러한 숫자들은 일반적으로 이러한 숫자들은 help A B, 우리가 뭐 하는 것을 돕는다? Make better decision, 더 나은 결정을 내리도록 도와준다라는 거죠. 일상생활에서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make 동사 원형을 썼는데 사실 여기 앞에 to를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Help A B 구조. A가 B 하는 것을 돕다 할 때 to 부정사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For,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when we choose which movie to see, 어떤 영화를 볼지 우리가 선택할 때, 어떤 영화를 볼지 우리가 고를 때 우리는 자, 이 평점, rating에서 평점이죠. 평점을 확인하고 그리고 리뷰, 후기를 또 살펴볼 수 있습니다. 수천 개의, 수천 명의 관객들의 후기를 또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의문사 to 부정사의 구조죠. 의문사 to 부정사의 구조인데 which movie가 하나의 어, 의문사로 봅니다. 자, which movie to see 그리고 체크 일 번, 자, see 이 번 이렇게 병렬로 사용되었습니다. 좀 다르게 갈게요. 오케이. 자, 그래서 평점도 보고 또 후기도 보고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similarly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우리가 통계를 볼 때 사람들이 통계를 봅니다. 어떤 통계입니까? 보여주죠. 어, fastening a seat belt, 안전벨트를 매는 것이, 착용하는 것이 자, 기회를, 가능성을 증가시킨다. 살아남을. 자동차 사고에서 생존 가능성을 크게 높여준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통계를 볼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that부터 어디까지? 자, accident까지가 이 통계를 꾸며주죠. 얘는 주어 역할하는 관계 대명사로 사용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fastening 하면 이거 동명사 주어죠. 동명사 주어기 때문에 동사는 뭡니까? increases 삼 단 처리를 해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긴 또 뭐가 생략되어 있습니까? 접속사의 that이 생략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럴 때 they may choose to wear one themselves. 사람들은 아마도 안전벨트를 착용하는 것을 택할지도 모른다라는 거죠. May choose, choose to 뭐뭐를 선택하다. 안전벨트 매는 것을 선택할지도 모른다라는 거죠. 자, 요거는 자, 자 누가 그거를 맨다 스스로. themselves는 뭡니까? 스스로. 이런 강조의 표현입니다. 없어도 상관은 없어요. 구조상은 없어도 되지만 뜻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자, that 주격 관계 대명사 그리고 increases 왜? 동명사가 주어기 때문에 동사 increases 나왔습니다. 자, themselves 강조 표현 기억해 주세요.
자, 이것들은 단지 몇 가지 예시에 지나지 않습니다. 뭘 보여줘요? 어떻게 통계적인 정보가, 자, 의, 통계적인 정보가 주, 동, play an important role 하면 중요한 역할을 하다. 어디에? 우리의 삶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것을, 얼마만큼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몇 가지 예에 지나지 않습니다. 자, 이거는 뭐죠? 의주동의 무슨 구조? 간접 의문문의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나, 그러나 역접, 그러나 is it safe? 안전한가요? Is 뭐다? 가짜 주어를 쓰였고 to가 진짜 주어네. 믿는 것이 안전할까요? 통계가 정확하게, 자, 뭐죠? The way they are presented to us. 자, 그 통계를 믿는 것이 어떤 방식으로 그것들이, 그 통계들이 우리에게 제시되어지는 그 방식 그대로, 정확히 그대로 통계를 믿는 것이 안전할까요?가 되는 거죠. The way는 뭐죠? 방식이라는 뜻인데 여기 the way how 같이 못 쓰죠. 그래서 the way만 쓰거나 아니면 how만 쓰거나 the way how는 같이 못 써요. 그리고 자, they는 통계를 얘기를 하고 통계는 우리에게 제시가 되죠. 얘는 수동태 구조까지 보입니다. be 피피의 구조 보이네요. 자, 그래서 요거 the way가 나왔다라는 거. 자, the way how는 같이 못 쓴다. 자, 그럼 우리 어떻게 쓰는데요? The way를 쓰거나 아니면 how를 쓰거나 아니면 the way in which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 the way that 이렇게는 가능해요. 그런데 안 되는 거 뭐? The way how는 같이 못 쓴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unfortunately, 불행히도, 자, 안타깝게도 통계 자료들은 can be misused, 여러 방식으로, 많은 방식으로 잘못 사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악용되어질 수 있다는 조동사 be 피피의 수동태 구조가 되겠습니다. 조동사 be 피피 잘못 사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 있죠. 조동사 be 피피. 자, 우리 알아봅시다. 몇몇 일반적인 속임수, 통계 이면에 있는 몇몇 속임수들에 대해서 우리 알아봅시다.